다양한 매물 접수 환영합니다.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면 새로운 매물 가장 먼저 보실 수 있습니다. 답사는 하루 전에 꼭 전화문의 미리 주고 오시고요. 저희 당진 명동부동산에 매물 접수해주시면 거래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당진 명동부동산 되겠습니다. 매물 접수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전원주택 이름은 태안 바다언덕 전원주택인데요. 전원주택 들어가는 진입로에 펼쳐지는 멋진 벚꽃길 모습을 매도자님이 보내주셔서 사진으로 우선 남겨드리면서 영상 한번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다 바다가 보이는 이런 멋진 전원주택인데 거실, 주택 거실에서 해가 뜰 때, 해가 질 때 이렇게 멋있는 바다 통창 뷰로 볼 수 있는 전망 모습을 매도자분이 사진으로 남겨주셔가지고 이것도 같이 첨부를 해드립니다. 예쁘게 전원주택들의 핀 꽃들도 사진으로 이제 봄에 여름에 피는 꽃들 사진으로도 좀 남겨드리고요. 겨울 모습까지 보내주셔서 영상 모습 보내드리면서 이제 현장에서 바다가 어떻게 보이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소나무 숲을 이렇게 헤치고 나아가면 바로 이렇게 바다가 펼쳐지는데요. 멋있는 바다를 이렇게 언덕 위 전망으로 즐기실 수 있는 바다 언덕 전원주택입니다. 전원주택에서 도보로 오 분도 안 되게 걸어가시면 바로 해루질 하실 수 있는 갯벌이 나오게 돼요. 그리고 뭐 활어회 드실 수 있는 오징어 많이 드시러 가시죠. 신진도항, 뭐 만리포항, 해수욕장 모두 이십 킬로미터 안팎으로, 신진도항은 십육 킬로미터 정도로 이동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 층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전원주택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멋있는, 어, 바다 전망의 주택이라는 점 말씀드리고요. 맨 앞에 토지 이백팔십육 평에 건축허가 삼십 평 나 있는 토지는 토지 같은 경우는 일억 삼천오백에 거래 가능하고요. 그리고 삼백삼십일 평에 사십사 평 주택이 있는 부분 같은 경우에는 뒤에 삼백육십구 평에 창고 이십팔 평 합쳐서 칠백 평으로 모두 다 거래도 가능하고요. 빨간 선을 경계로 해서 반반 나눠서 또 분할 거래도 가능한 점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토지만도 거래 가능해요. 여러분 이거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건축 허가가 나 있으니까 바로 건축하실 수도 있는 오늘 그런 매물입니다. 해당 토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데가 이제 이백팔십육 평, 건축허가는 삼십 평 정도로 나 있다고 합니다. 바로 건축 가능하고요. 전원주택 뒤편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쪽 경계부터가 이제 칠백 평인데, 어, 지금 이쪽 보여드리고 있는 대지에 창고가 허가가 이십칠 평이 나 있습니다. 그래서 분할 거래도 가능해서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 토지만 분할 거래로 일억 삼천오백에 거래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지금 보여드릴 전원주택과 합해서 약 칠백 평으로도 거래 가능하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전원주택 현재 제가 서 있는 토지 같은 경우는 동향으로 해서 전원주택을 건축을 하면 바다 전망으로 이제 전원주택 건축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약간 사이뷰로 이렇게 바다가 보일 수 있게끔, 어, 건축을 해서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주택과 같이 옆에, 어, 이런 텃밭 하실 수 있는 용도로 이용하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이 창고가 허가가 이십칠 평 정도 나 있는 점 미리 말씀을 드려요. 이런 과실수나 텃밭 넓게 넓게 이용을 하시기에 바다 전망으로 주말주택 하시기에도 굉장히 좋습니다. 주택 같은 경우에는 정남향주택으로, 어, 전원주택 진입로는 이 차선에서, 어, 녹록길로 삼 미터 도로로 한 삼 킬로미터 정도 쭉 직진해서 들어오실 수 있는 오늘 전원주택이고요. 이렇게 바다 전망으로 즐기실 수 있는 주택인데, 어, 전원주택은 매도자분이 직접 거주 목적으로, 어, 건축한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삼일 날 사용 승인된 보전관리지역의 전원주택입니다. 주변에 꽃을 또 많이 좋아하셔가지고 많이 많이 들꽃들 지금 식재가 되어 있긴 하긴 하는데요. 이제 봄에는 조금 더 예쁘게 여러 꽃이 많이 피는 오늘 전원주택이라고 합니다. 붓꽃을 또 많이 심어 놓으셨대요. 이제 배수로 부분 잘 되어 있는 모습 확인시켜 드리면서 전원주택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전원주택 이 층 전원주택입니다. 전원주택 올라오시면 이제 바다가 전망이 펼쳐지는 주택이라 조금 고가 있습니다. 그래서 쭉 이렇게 조금만 이렇게 고가 있어서 올라오셔야 된다는 점도 미리 말씀드리고요. 소나무가 현재 이렇게 싸고 있는 지형에 아늑한 지형을 가지고 있는 전원주택이고, 어, 전원주택 이렇게 창고 컨테이너도 이용하실 수 있는 점 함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가운데는 이렇게 캠프파이어 할 수 있게끔 화덕시설을 이렇게 가운데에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더라고요. 이 층 철근 콘크리트 전원주택 옆에 이제 태양광 시설도 설치되어 있는 모습 함께 보여드리고요. 예쁘게 이렇게 정원, 꽃밭 가꾸실 수 있는 전원주택이라는 점 말씀드리면서 오 분 이내로, 어, 해루질 하시러 다니실 수 있는 바닷가까지도 해안도로 이렇게 걸어 다니실 수 있는 점 말씀을 드립니다. 신진도항, 만리포항까지는 이십 킬로미터 이내로 이동하실 수가 있고요. 소나무 사이로 이렇게 바닷물이 찰랑찰랑 이제 들어가고 나가는 모습을 이렇게 보실 수 있는 바다 전망의 전원주택이에요.
전원주택 이렇게 밖에 나오면 어, 바다가 그렇게 잘 보이지 않는 것 같은데 어, 바다 전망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먼 거 아니야 싶으실 수도 있겠지만 통창 유리창으로 바다 전망이 멋있게 펼쳐집니다. 실내 모습에서 확인시켜 드릴 거고요. 개인 지하수가 있어요. 개인 지하수도 이용하실 수 있고 상수도도 연결이 돼 있어서 같이 겸용 사용하실 수 있는 오늘 바다 언덕 전원주택입니다. 전원주택 앞쪽으로는 이렇게 데크시설 넓게도 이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 층의 썬룸 시설까지 바다 전망으로 이제 이용하실 수 있는 주택입니다. 이 층에 있는 작은 방 같은 경우는 바다 전망의 방이더라고요. 이제 실내 모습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실내는 어, 전원주택 뒤편에 있는 대지 위에 있는 창고까지 약 칠십이 평 정도 되는 면적인데요. 그 면적을 제외를 하면 사십사 평형의 주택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 층은 스물일곱 평, 이 층은 열일곱 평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주택은 화이트 톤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이제 이천이십이 년 건축된 주택이기 때문에 신축급으로 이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독일식 창호가 들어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철근 콘크리트로 이렇게 거실 마감이 돼 있고, 그리고 이 층 같은 경우는 이제 목조로 들어갔다고 합니다. 이제 일 층 거실 통창을 내기 위해서 철근 콘크리트로 이제 시공한 오늘 집이고요. 벽난로도 설치가 되어 있으면서 이렇게 바다 전망을 즐기실 수 있는 통창으로 설계된 오늘 바다 언덕 전원주택 거실 모습 보여드리면서 그 옆쪽으로 주방 이어져 있는 모습 함께 영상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거실 예쁘게 또 가꾸시면 뭐 그대로 통창에서 멋있는 정원 모습, 바다 모습 한눈에 즐기실 수 있는 그런 전원주택이 되지 않을까 생각드는 오늘 그런 주택이고요. 벽난로도 있어서 전원주택 그 감성 돋는 벽난로 또 이용하실 수 있는 주택입니다. 왼쪽으로 냉장고 두 대 정도 들어갈 수 있는 냉장고 장 설치돼 있고, 주방에서 일하시면서도 바다 전망을 보면서 어, 주방일 하실 수 있는 주택입니다. 전원주택 일 층에는 욕실 하나, 그리고 방 두 개, 이렇게 다용도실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복도형으로 방 두 개, 욕실까지 이용하실 수 있고요. 방에는 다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남향, 서향에 창이 나 있는 방의 모습, 욕조까지 들어갈 만큼 큰 욕실 모습, 반대편 붙박이장 들어가 있는 작은 방 모습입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면 또 방, 욕실, 그리고 썬룸 시설 여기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주택 뒤쪽으로는 푸르른 논뷰, 그리고 앞쪽으로는 바다 전망을 즐기실 수 있는 오늘 주말주택으로도 좋은 주택입니다. 이 층 욕실 모습, 이 층 방은 이렇게 창에서 바다를 보면서 휴식을 취하실 수 있는 공간으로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렇게 바다 전망이 보이는 이 층 방 모습, 그리고 이 층에는 보조주방도 있습니다. 보조주방도 이용하실 수 있는 점 함께 같이 보여드리고 썬룸 시설까지 함께 보여드려요. 이렇게 보조주방 이용하시고 바다 전망이 있는 또 이 층 썬룸 시설까지 함께 보여드렸습니다. 전원주택 토지만도 거래 가능한 매물이고 주택과도 같이 거래도 가능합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전원주택 태안 바다언덕 전원주택 보전관리지역의 정남향세대로 대지 이천삼백십 제곱미터 약 칠백 평을 분할 거래도 가능합니다. 주택만 있는 부분이 삼백삼십일 평이거든요. 그리고 토지 창고 있는 부분 뒤편 토지는 삼백육십구 평으로 분할 거래 가능하고요. 그리고 건축 연면적 이백삼십칠 점 일삼 제곱미터 약 칠십이 평 창고 포함한 면적으로 칠백 평 거래 가능하고, 그 분할했을 때 그 뒤편에 있는, 어, 대지 같은 경우에는 창고가 구십일 점 이 제곱미터로 이십팔 평입니다. 건축연도 이천이십이 년도 오월 십삼일 상수도 지하수 겸용 사용하고 있고요. 기름 보일러에 철근 콘크리트, 방 세 개, 욕실 두 개, 주차장 있는 근흥면에 바다 바로 앞에 있는 언덕 위 전원주택입니다. 그리고 이 층에 보조주방도 있어서 이용하시기 편리하고 썬룸 시설도 시공이 다 되어 있습니다. 넓은 잔디마당과 세대리 넓은 텃밭, 주말주택으로도 추천드리고요. 바다 낚시, 해루질, 낙지와 바지락이 많은 도보로 진짜 한 오 분만 걸어가시면 넓게 바다입니다.
어, 항구까지는 십육 킬로미터, 이십 킬로미터 정도로 신진도 만리포항 이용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넓은 주차장, 독일 창호로 시공이 돼 있어서 단열에도 굉장히 신경 쓴 직접 거주를 위해 건축한 전원주택입니다. 넓은 통창에 바다 전망이 펼쳐지는 주택으로 톨게이트까지는 서산 이용하실 수 있는데 사십오 킬로미터, 태안에 있는 하나로마트 뭐 시장, 편의시설, 병원은 오 킬로미터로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매매가 영상 표기해드렸습니다.